딸기 받으세요.
세민아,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 딸기 마을이에요?
딸기맛. 딸기맛.
이제 여기로 나가자.
딸기 마을? 딸기 농장인가 봐요. 세민 건.
음, 딸기 농장인가 봐요.
세민아, 딸기 농장 해봐봐.
딸기 농장.
어, 딸기 농장에서 우린 뭐 하고 있죠?
어구, 어구, 어구.
딸기 때가 있어.
딸기 따고 있어요.
딸기를 따고 있죠. 예쁜 딸기들 많이 따고 있죠.
네.
이것도 다 식었냐?
어?
잘 익었어?
알았어. 엄마 잡아줄게. 아짜. 갑시다.
이거, 이거,
아니야, 더 넣어야 돼. 엄마 몇 개 따?
아직 많이 넣을 수 있어.
아니, 누가 이렇게 갉아먹었어. 야, 요거. 요거 잡아. 응. 응, 됐다.
보고, 이걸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응? 어, 이렇게 넣어야 돼. 어, 이렇게 됐어. 어, 어, 이렇게 됐어. 자, 쭉쭉쭉쭉쭉 들고 가세요. 아이고, 아직 덮으면 안 돼요.